님들 있잖아요. 가전제품은 어디가 좋아요? 냉장고는 어디가 좋고 세탁기는 어디가 좋고 뭐 이런 게 정해져 있나? 백색 가전은 엘지라고? 다 엘지라고 하네. 킹지키 폰 빼고는 다 엘지가 낫지. 오호. 아, 그러면 좀 생각해보자. 얘들아, 이사 갈 때 제가 필요한 가전제품 금액 한번 살펴봅시다. 티비 보통 얼마 정도 합니까 여러분들? 보통 몇 인치예요 여러분들? 근데 죄송한데 여러분들 이십일 인치 이런 거 얘기하지 마세요. 거실이 생각보다 있거든요 규모가. 소파에서 티비까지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좀 커야 돼요 티비가. 이십칠 인치짜리가 두 개 있다고 생각하는 게 사십 인치잖아, 그지? 오십오 인치가 구십만 원이라고요? 야, 그러면은 한 칠십, 팔십은 얼마냐? 이백이라고? 그러면 넉넉 잡아서 이백 일단 찍어. 아씨, 이백? 아씨, 티비에다 이백이라고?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백오십! 백오십까지는 내가 생각을 해보자. 그 다음에 냉장고. 냉장고가 요즘에 얼마 정도 하죠? 그것도 규모에 따라서 다른가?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냉장고는 뭐냐면요, 문이 두 짝 있는 거, 이렇게 열 수 있는 거, 이렇게 여는 거 말고 이렇게 열 수 있는 거. 삼백?
돌리장 가장 많이 쓸 거에 큰 비용을 지출해. 탈모에 썼던 돈을 생각하면 빠르잖아. 가장 중요한 게 가장 좋아야지.
가장 좋아야 할 게 좋아야 된다고요? 그건 집이잖아요. 가장 큰 지출은 이미 집으로 돼 있어요 지금. 그 집에다 들여놓을 기본적인 가전제품 지금 적어 놓는 거예요. 제가 옵션이 딸린 집에 들어간 게 아니라 아예 아무것도 없는 첫 입주하는 곳이다 보니까 제가 다 사야 돼요. 아시겠어요?
Get the fuck out.
견적이니까 이백. 그 다음에 세탁기. 죄송한데 여러분들 세탁기 좀 좋았으면 좋겠어요. 드럼 세탁기가 좋은 거예요? 아니면은 일반 세탁기가 좋은 거예요 요즘에? 아니 그 나 차이를 모르겠어. 근데 드럼이 좋은 건가?
No, God!
드럼은 사지 말라고. 통돌이? 세탁력은 일반 세탁기가 좋고 드럼은 옷감 손상이 적다고요?
빨래는 그냥 손으로 하자 형.
안돼. 그 우리 엄마가 옛날에 손빨래 하는 거 봤는데 아 그건 안돼. 세탁기도 한 백만 원 잡으면 되냐 그러면 세탁기는? 백만 원. 졸라 비싸네 씨발. 벌써 사백오십만 원이라고? 야, 생각을 해보자. 지금 사백오십만 원으로 뭐 했냐면은 입구에 들어왔어.
티비를 사주라고.
아무것도 없어. 방을 봤어. 아무것도 없어. 화장실을 봤어. 아무것도 없어. 거실로 왔어. 거실에 이제 옆에 주방 있고 거실 있거든요. 거실에 티비 하나 바닥에 있어. 사백오십만 원을 집에다 썼는데 바닥에 티비 하나 있고 옆을 봤는데 주방에 냉장고 하나 있어. 그 다음에 다목적실에 세탁기 하나 있는 거야. 끝이야. 사백오십만 원 썼는데. 와, 요즘에 소파 얼마냐? 소파가 백만 원이라고요? 좋은 거 살 거면 오백. 저기요 죄송한데 여러분들 좋은 거 얘기하지 마세요. 가성비로 얘기하세요 무조건.
가성비 따지기 전에 얼마나 쓸 건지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게 우선 아니냐.
평생 쓸 건데. 저 이거 고장나면 고치고 쓰고 고치고 쓰고 할 거예요 지금 이거. 비싼 거 사라고? 소파에다가 천만 원을 쓰라고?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그건 못해. 무슨 말인지 알아? 내가 칼이 찔려도 난 그건 못하겠어.
여러분들 저 그냥 다 사지 말까요? 그냥 <laughs> 그냥 없이 살까? 어, 야 너무 비싼데? 계획을 잘 짜야겠네 진짜. 야 그러면은 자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자. 자 어차피 빚쟁이에요. 어차피 돈을 빌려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내 돈 아니에요. 내 돈 아니라고 생각하고 일단 써보자. 자 티비 티비 최소 십 년 이상 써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십 년 정도 쓸 생각이면은 오십만 원 더 보태가지고 이백만 원. 그 다음에 냉장고 신형이 삼백만 원이라 그랬지? 그러면 이백오십만 원으로다가 쇼부 쳐가지고 두 개 샀는데 사백오십만 원이지 이번에는. 잠깐만 이거 너무 부담되는데? <laughs> 잠깐만. 백오십. 아까 뭐가 이백이었지? 냉장고가 이백이었지. 그 다음에 백만 원. 진짜요? 잠깐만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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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게요. 일단 소파부터 생각하자. 아, 소파가 그렇게 비쌌어? 그냥 바닥에서 봐. 자 지금 현재 소파, 티비, 냉장고, 세탁기까지 됐어. 근데 육백만 원이야. 그럼 뭐가 필요할까 이제? 크로마키요? 알겠어요. 크로마키 살게요. 에어컨! 에어컨이 얼마 정도 하는데? 에어컨 백만 원이야?
지난 여름에 저희 부모님 집에 에어컨 새거 놔드렸는데 이백 나왔습니다. 그리고 방음부스도 새로 설치해야 되나요?
맞아요. 방음부스도 설치를 해야 돼요. 에어컨 이백. 에어컨 이백에다가 벽걸이 거 따로 해야 되니까 벽걸이도 한 오십만 원이면 사지 않냐? 왜냐면은 방음부스용 에어컨 따로 달아야 되잖아. 어? 이백이면 벽걸이가 따라온다고요? 오케이 꿀. 방음부스가 보통 시공을 만약에 방 하나를 해버린다고 하면은 천만 원 잡아야 되겠지? 넉넉히 잡아서 한 팔백? 아니 아니야. 방 규모가 작기 때문에 한 칠백? 육백? 아니, 육백은 아닌 것 같고 팔백? 팔백 정도? 와 씨발. 그러면 자 보자. 집에 뭐 있냐? 침대, 냉장고, 티비, 세탁기, 소파, 방음부스. 어, 다 있네. 어, 다 있네, 다 있네. 침대가 없다고? 아 그러네. 침대가 없네. 침대 백만 원? 아 식탁 없어도 돼요. 식탁 없어도 되고요. 밥솥 없어도 되고요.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얼마 정도 하냐? 십만 원 정도 한다고? 그러면 널널 잡아서 이십만 원 잡고. 그 다음에 청소기가 얼마 정도예요? 아 근데 내가 지금 청소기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있긴 있는데 저게 지금 쓰면 쓸수록 약간 애가 이상해져요. 방전돼요, 방전. 저 죄송한데 여러분들 백만 원짜리 청소기가 필요할까요? 근데 청소기를 백만 원 쓰면은 뭐가 있어? 그래 씨발 어차피 적어놓고 안 사면 되니까 백만 원 적어 그냥. 그래 뭐 어차피 적어놓고 그거니까. 어. 뭐 뭐 이렇게 살 게 많아 이 씨발. <laughs> 짜증나네.
이제 자이불, 김치냉장고, 에어프라이기, 건조기, 빔프로젝터 정도면 완벽하겠군.